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8시 40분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아침 포근하네요. 며칠 동안 계속 포근하다가 수요일쯤에 수요일, 목요일 이틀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가 조금이라도 올 것 같습니다. 비 그림을 보니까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이슬이 내렸네요. 이슬이 내렸습니다. 이슬이 참 반갑습니다. 저는 이슬이 이렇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햇살에 비친 유엔의 진주, 이렇게 그 블루스카이는 바깥쪽으로 조금 늘어진 잎장을 제가 가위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연봉도 지금 속입장이 많이 나오고 있죠. 연봉, 그리고 SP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뭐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예뻐집니다. 이렇게 어제 그 물준 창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이렇게 또 하엽이 하나 딱 지네요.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쪽에도 이렇게 난간에도 이렇게 올려두었고요. 오늘은 제가 조금 비슷한 아이들, 그리고 물이 조금 예쁘게 든 아이들 몇 개를 이렇게 상에 한번 차려봤는데요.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분갈이한 유엔의 진주입니다. 또 모레쯤 비가 온다고 해도 물고픈 아이는 조금씩, 많이 말고 조금씩 챙겨주고 있네요. 이거는 샤를로즈고요. 오늘 보니까 굉장히 방울복랑이 예쁘게 물들었더라고요. 이제 여기 바깥으로 핑크빛으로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굉장히 통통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방울복랑금, 그리고 원종이도 지금 굉장히 예뻐지고 있더라고요. 원종이도 이렇게 사이사이 자구도 많이 나오고요. 정말 예쁘죠. 지금 라인 바깥쪽이 굉장히 붉습니다. 붉게 이렇게 립스틱을 바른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네요. 복랑금, 이렇게 흑장미, 이렇게 약홀입니다. 밑에도 이렇게 있고요. 쪽에 수연은 조금 한참 다져야 되겠죠. 네, 이거는 론 에반스고요. 론 에반스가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요 밑에 아이들은 그렇게 물이 뭐 진하게 들고 그런 아이는 없네요. 여기 아리엘은 통통하게 많이 자랐습니다.
아리엘. 그리고 이거 레인드랍은 제가 이틀 전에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저면했던 먼노가 굉장히 잎장을 많이 폈죠. 잎장을 많이 폈습니다. 여기도 아리엘 이렇게 했고요. 라탐들 이쪽에 여기 스타마크는 지금 쪼꼬다육에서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잎장을 많이 폈죠. 흙에 분갈이 흙 자체에 수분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수분기가 있고 뿌리가 어느 정도 물 받아 먹을 준비가 되어 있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이틀 후에 비를 쫙 맞힐 생각입니다. 이렇게 비를 쫙 맞히면은 확실하게 자리를 잘 잡을 것 같네요. 이렇게 얼큰이 비치유리대 백봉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여기는 자구가 지금 목대마다 자구가 지금 바글바글 합니다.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목대마다 지금 전부 자구입니다. 이쪽에 참 귀엽죠? 예, 마커스입니다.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네요. 이렇게 이슬 머금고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꺼내 봤는데요. 조금 얼굴이 비슷하고 비슷한 아이를 몇 개를 꺼냈고, 그 다음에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원콜입니다. 원종 콜로라타가 뒷입장이 굉장히 검붉게 물들어가고 있죠. 얘는 로제트가 굉장히 반듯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원콜 이렇게 닮았지만 얘는 원콜이 아닙니다. 그냥 콜로라타 시모야마 같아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같은데 굉장히 입장이 비슷하죠. 이렇게 얘 입장이 약간 더 넓은 것 같고요. 얘가 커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속 입장이 다져지는 게 촘촘하게 다져지고요. 얘는 이제 원콜은 조금 꽃송이처럼 이렇게 다물어집니다. 이렇게 속 입장이 조금 다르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탐하고 또 이것도 원종 콜로라타거든요. 조금 또 비슷하죠. 이렇게 이슬이 지금 맺혀서 지금 너무 예쁩니다. 라탄 입장이 조금 더 한엽식으로 더 넓습니다. 이렇게 라탐, 이렇게 뒷면으로 물듬도 이렇게 물감을 뿌린 듯이 이렇게 물 들어가고요. 이거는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굉장히 닮았죠? 많이 닮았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라탐이고요. 굉장히 지금 이슬을 먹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이슬을 먹어서 그런지 물듬이 더 진하게 보이고요. 이렇게 얘들도 지금 토분이고 물이 다 고픈데요. 지금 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는 브렌티인데요. 브렌티 입장은 약간 또 원종 콜로라타랑 조금 닮았지만은 입장이 더 이렇게 길쭉하고요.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콜로라타 브렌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코르테스라는 아이인데요. 또 뭐 콜로라타랑 뭐 어떤 다른 아이랑 교배종인 것 같아요. 얘도 굉장히 예쁘죠? 코르테스. 이렇게 닮은 꼴 아이들 이렇게 닮았고, 그 다음에 물도 예쁘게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브레이브거든요. 여기 정말 지금 요 앞쪽으로 요 두 송이가 굉장히 진하게 물들고 예쁘더라고요. 굉장히 조금 그 브레이브는 약간 환한 빛을 나중에 이렇게 조금 더 묵으면은 속 입장이 약간 투명하게 환한 빛을 띱니다. 요게 조금 더 묵은 그 브레이브입니다. 아, 프리린제. 얘가 프리린제입니다. 얘가 브레이브고요. 브레이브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땅에 붙었다가 목대가 올라오니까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목대를 딱 올리고부터는 얼굴을 그렇게 키우지 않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오면은 얼굴을 조금 줄이고 다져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네요. 이건 브레이브, 이거는 프리린제. 굉장히 닮았죠? 많이 닮았습니다. 헷갈립니다. 두 개를 같이 나란히 두지 않으면은 뭔가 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많이 닮았습니다. 요거랑 같은 아이고요. 프리린제. 그 다음에 황홀한 연꽃도 굉장히 닮았죠? 황홀한 연꽃. 이렇게. 근데 입장 그 도톰한 거라든가 이렇게 약간의 물듬이 약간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죠? <laughs> 이거는 프리린제고요. 이거는 시모야마 콜로라타도 이렇게 꺼내 봤습니다. 이렇게 얘가 시모야마 맞죠? 얘가 시모야마 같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닮았고 예쁩니다. 각자의 매력이 있고요. 색감이 약간씩 다릅니다. 오늘 얘가 굉장히 예뻐 보이더라고요. <laughs> 프리린제가 참 예쁘죠? 순하고요. 순합니다. 이렇게 황홀한 연꽃 이렇게 있고요. 어제 그 아는 친구랑 언니분과 이렇게 경주 쪽으로 포항 쪽으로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농장을 들렸지만은 구입하지 않았고 요거는 나눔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에보니 같이 생겼는데 마리아라고 그러네요.
이렇게 한 개를 나눔을 받아서 이쪽에 제가 오늘 아침에 조금 전에 물을 조금 줬습니다. 뿌리 부분에 이렇게 뿌리 부분에 물을 약간 준 상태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나를 득템을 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나눔을 받아서 이렇게 예쁘게 잘 키워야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닮은 꼴 아이들, 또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이렇게 콜로라타들, 그 다음에 라탐 이렇게 소개해 봤습니다. 아, 정말 지금 이제 절정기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물이 곱게 곱게 지금 이 라인 쪽으로 굉장히 진하게 물들었죠. 라탐은 이렇게 에보니 같이 이렇게 라인 쪽으로 붉게 이렇게 물이 듭니다. 이렇게 아직 원콜은 그렇지 않죠. 그냥 잎장 끝이 그냥 약간 밋밋합니다. 뒷면으로는 물이 드는데 약간 잎장 끝이 라탐보다는 조금 밋밋하죠. 요거도 마찬가지고요. 브렌티도 이렇게 라탐들이 이렇게 진하게 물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닮은 꼴 아이들, 예쁘게 물든 그런 아이들을 한번 소개했습니다. 여기도 라탐이 있죠. 여기는 뭐 성장을 약간 색감이 얘들보다 묵었는데도요, 색감이 더 연합니다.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지 바깥 잎장을 그때 깍지 피해로 많이 뗐거든요. 이제 속 잎장이 차오르고 있네요. 이렇게 얘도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여기서 많이 자랐고요. 이렇게 햇살도 참 좋고 이틀 뒤에 이제 이렇게 비가 오면은, 비가 오고 한 이틀은 또 날씨가 포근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쯤에 2도 정도 나와 있습니다. 빗물을 많이 먹은 아이들은 뭐 조금 추위를 타는 아이들은 잠시 박스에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콜로라타죠. 요것도 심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예, 창들은 제가 저면한 아이도 있고요. 지금 아델만 조금 물이 고픕니다. 나머지는 물 고픈 아이들이 별로 없네요. 이렇게 아델만 약간 물이 고프고요. 밑에도 마디바랑 이렇게 잘 있습니다. 마디바 굉장히 예쁘죠? 얼굴도 크고요. 굉장히 멋집니다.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연봉.